안녕하세요 여러분. 알고가자입니다. 오늘은 대전 시민들의 자부심이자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빵집 성심당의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무려 창사 이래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성심당은 대전역 앞에 위치한 본점을 중심으로 오랜 시간 동안 전국의 빵순이, 빵돌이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아온 빵집입니다. 특히 튀김소보로와 부추빵, 이 두 가지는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할 빵 리스트에 늘 올라있는 전설의 메뉴죠. 그런 성심당이 지난해인 이천이십사 년 무려 천구백삼십칠억 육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역대급 실적을 냈습니다. 이 수치는 전년도인 이천이십삼 년 매출 천이백사십삼억 원보다 무려 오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거기에 더해 영업이익도 삼백십오억 원에서 사백칠십팔억 원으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죠. 영업이익률만 따져봐도 엄청난 성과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성심당이 갑작스럽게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몇 가지 요인을 짚습니다. 첫 번째는 관광 활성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본격적인 국내외 관광이 회복된 해였고 그 중심에 지역 명소인 성심당이 있었습니다. 대전을 찾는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 특히 수도권과 지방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전역에 내리자마자 성심당부터 들르는 경우가 많죠. 두 번째는 제품 다양화와 품질 유지입니다. 성심당은 꾸준히 신제품을 출시하면서도 기존 인기 제품의 맛과 품질은 철저히 유지해왔습니다. 맛은 물론이고 위생과 서비스까지도 철저하게 관리하며 믿고 먹는 빵집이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다졌죠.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온라인 판매 확대입니다. 성심당은 그동안 현장 구매 중심이었지만 최근에는 택배 시스템과 온라인 주문 시스템을 강화하면서 전국 어디서든 성심당 빵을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오프라인 명소에서 전국 브랜드로 탈바꿈한 셈이죠. 이러한 성과는 단순한 매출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지역 기반의 전통 빵집이 대기업 프랜차이즈에 밀리지 않고 오히려 전국적인 성공을 거뒀다는 점에서 많은 지역 소상공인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성심당의 성공은 단순히 맛있는 빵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장인정신, 고객과의 신뢰, 그리고 시대 변화에 발맞춘 꾸준한 혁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 성심당이 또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게 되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